아, 그래. 이렇게 자꾸 커피빈이랑 현대차랑 같이 있더라. 현대 여기, 아, 여의도 현대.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
아, 예, 예.
너 너무 동안이야. 아니, 이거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
지금 저기 그 저기 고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이런 일은 없어집니다. 그 설명을 듣고 이해하였습니다. 선생님께서 앞에 타시고 여기 여기 타세요, 여기.
네. 네.
뒤에 타시면 돼요.
아, 네. <laughs>
이거 이제 변속기 아시죠?
아이, 버튼형으로? 네.
예, 버튼 브레이크를 밟으시고 버튼을 꼭 버튼을 하셔야 돼요.
밟고. 네.
여기 이제 예, 예.
지금 파킹돼 있는 거고. 어, 중.
뉴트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시동 끄면 안 돼요.
아, 미끄러지니까.
여기서는 안 꺼지고요. 예, P에서만 껴져요.
와, 이거는 지금 자율주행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가 알아서 속도를 맞추고 운전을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손을 떼고 가는데 편하신가요?
응.
막 핸들이 지가 알아서 움직여.
코너다. 무서워, 코너다.
하나, 한번 보자. 코너. 코너는
코너도 잡아주네.
어, 아주 똑똑합니다. 이런 그 고속도로에서는 크루즈 기능이 아주 유용하겠어요.
진짜 편하겠다, 장거리 하면은.
음.
사십사 분?
약 이 킬로미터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
핸들이 지가 알아서 막 움직여요. 너무 신기해요. 반자율 주행이어서 핸들에서 손을 떼면 핸들에 손을 올리라고 뜹니다.
그럼
나 아까 얘 커브에서 쭉 지 혼자 돌아갈 때 좀 무서웠어. 귀신 같아.
이렇게
아, 그 핸들이 한번 좀, 좀 드라마틱하게 움직이는 게 약간 이상한 것 같아. 그런 부분이 없네.
핸들 안 잡으면 어떻게 되지?
오, 봐봐. 이거 지가 지금 꼼질꼼질락 거린다니까?
그러니까 잡으라 할 때 안 잡아볼까?
어.
잡으라고 했는데 안 잡으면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따로 뭐 딱히 뭐 없네, 다른 거. 우와, 저기에 저거 왜 뜨는 거야, 저기? 주황.
차, 차 온다고.
헉! 우와, 우와, 우와. 개신기, 개신기. 개신기 말이. 어머, 어머, 경고.
어, 경고. 경고도 무시하면?
아. 더 크게 하겠지, 나중에는. 핸들에 손을 떼면 이런 경고음이 울려요.
첫 번째는 팝업만 뜨고, 두 번째는 지금 경고음이 울리고, 좀 더 있어보자.
어. 어.
언제 계속 이러나?
더 커질 것 같아.
오, 그러면은 크루즈가 해제가 되네.
오. 헉! 어. 아.
그냥 해제가 돼.
헉, 집요한 놈이네.
할 때까지.
어.
무시한다고 될 타이밍이 이제.
그러네. 헉, 우와!
보이지?
아.
왼쪽에서 차가 오면은 저렇게 어, 왼쪽에서 차가 온다는 경고.
아, 아, 그러네.
지나가면 어, 이번엔 또 오른쪽에 나오지?
빨간색. 어, 아.
이렇게 있으니까 뭐 앞차 멈추니까 지금 금성보가 얘를 자기가 잡아주고 있어.
이, 이 판이 나는 안 보여. 여기 운전자한테만 보여. 어, 신기하다.
옆에서도 안 보이고.
어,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팰리세이드 검정 색깔로 했어요. 이거 검정색 맞지? 이렇게 저의 새 차가 나왔습니다. 휠은 기본보다 사이즈가 큰 이십 인치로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색은 <laughs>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 하얀색 스티커 붙여서 하얀, 하얀 거지?
아, 어.
언박싱. 팰리세이드 언박싱. 하다 하다 이젠 팰리세이드 언박싱. 네, 이렇게 쭈루루루루. 정말 사이즈가, 사이즈가, 사이즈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앞쪽 램프 부분이고 그릴입니다. 아, 그릴이 생각보다 뭐, 물론 알고 있었지만 <laughs> 알고 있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커서 현대 마크도 제 손바닥보다 커요. 이제 비닐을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부터 시작!
오, 이런 색깔.
아, 나 이게 다 메탈 색깔인 줄 알고 너무 양아스럽다 싶었어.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점잖아졌다. 아, 눈에 띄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별 차이가 없네, 여기 은색은.
이거 너무 호수, 이게 뭐야?
뭔데?
이건 뭔데 이렇게 띄워진 거야? 이것도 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아,
여기 오빠 이거 띄는 거 맞지?
뭐지?
이거 띄는 거야.
그러게. 자석처럼 돼 있다. 떼야겠죠. 왜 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지? 근데
근데 붙여놓으니까 이상했어.
오, 오, 라인이 이렇게 하니까 더 사네. 자, 열심히 와이프가 뜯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제 구경만 해야겠어요. <laughs> 잘한다.
아, 난 쉬운 거 해야지. 까만 거, 자석으로 된 거. <laughs> 이거는 되게 편하니까. 슝, 유후,
아, 근데 여기 블랙이 예쁜 것 같은데, 그치? 왜 그 은색으로 했어?
슝. 아, 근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아. 자, 옆에 있는 것도. 어, 이거는 떼면 좀 깔끔해질 것 같아.
이게 스티커가 스티커를 빼주고 있어요.
차번호 너무 나오는데 어떡하지?
차번호는 그때그때 계속 가려야 돼. 모자이크.
여기도 아무 아무 정말 곳곳에 있다. 팰리세이드 언박싱. 자, 외부는 다 뜯었고 이제 내부를 뜯으러 가겠습니다. 지 혼자 예쁜 척하고 있지요.
이 안에 있는 이 스티커들도 다 떼주도록 할게요. 아주 곳곳에 스티커가 이렇게 어, 붙어 있는데요.
진짜 많네.
떼주고, 손잡이도 떼주고,
저, 저 또 있어.
그거 넘어갈라 했는데.
밑에.
밑에?
거기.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
아, 그래.
발 밑에 있는 이것도 음,
거기는 뭐가 있어? 아, 매트.
제일 맞잖아.
거기는 떼지 말자고. 어차피 덮어버리니까.
그래? 뚜루루루루. 헐, 크다! 여기 안에 서랍 진짜 공간이 장난 아니야.
여기 넓은 건 좋다.
어, 우리 온갖 것을 다 넣을 수 있어. 나 여기다 과자 창고 할 거야.
안 돼.
이것도 떼볼까요?
핸들, 핸들, 핸들도 제발 떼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핸들을,
자, 십 킬로미터 운전한 핸들. <laughs>
핸들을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로 이렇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아주 힘으로 다 조지지요.
또
가운데 핸들.
어. 우와.
어우, 비닐이 정말 정말 많다.
진짜. 아. 어, 이것도 요런 스-, 스-, 스댕 요거 느낌 있다.
어, 스댕, 스댕 저것도 추가 요금이 있었어.
아, 진짜?
응. 비닐을 그거 뜯어버려 그냥.
어.
으아. 서비스로 받기로 했고. 어, 팔 기네.
음. 이 팔은 오빠 씨가 알아서 하세요.
오빠스 팔이 없어. 아, 이게 그 한 단계 낮은 트림에는 이게 없다 그랬어.
아, 그래요. 벗겨보겠습니다. 아니, 이 고무줄 또 왜 이렇게, 아! 아! 고무줄한테 맞았습니다. 잠깐만요. 자, 여기는 됐다. 어, 자, 짠!
아이고, 잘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어, 나 하나만 없어.
큰 거.
뒷좌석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어, 야, 아줌마 김치 한 포기만 주세요.
아, 네! 오빠 김치, 김치 아줌마 봐, 이거 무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여기 뭔가, 어, 우와!
왜, 왜, 왜?
이거, 구-, 이거 누르니까 이렇게.
어, 아, 이제 뒷좌석 탈 때 이게 팔 인승이니까 일 열에 두 명, 이 열에 세 명, 삼 열에 세 명. 그렇지. 그렇게 탈 때.
어, 근데 뒤로는 안 되네.
뒤로는 다시 밀면 되지.
그 오는 건 되는데 가는 거 안 되는 걸 봐서 이거 내가 봤을 때 만들다 만 거 같아. <laughs> 빨리 출시해야 되니까. 어, 오, 이 대가리를 올린 다음에 어, 죄송해요.
대가리.
제가 굉장히 고상한데 그 이런 발언 잘 안 하거든요. 오,
응.
근데 얘를 밀어주는 게 좀 편하긴 하겠다. 봐봐, 또 한번 봐봐. 와우!
좋네. 뒤로 바로 탈 수 있으니까.
어. 이런 빠른 시스템. 아주 어, 칭찬해. 머리를 뺏은다면. 어, 저 이거, 이거 해제하는 알바해도 잘할 것 같아요.
날 새겠는데.
아, 얘네들은 붙어있네.
음.
날 안 세요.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자. 오. 다시 이 아이. 자, 다시 머리를 탁 해준 다음에 얘를 편한 머리로 벗겨준 다음에.
어, 이제 잘한다.
음.
어, 진짜 좀 하지. 헤이, 짱구.
어? 됐습니다.
다 했습니다.
오!
우! 자, 이제 트렁크 가야지요.
그냥 오빠 꿀 빨고 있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운전 한번 해볼까?
음, 트렁크.
혐오를 해줄게.
우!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잘하고 있어.
어, 이렇게 손이 나올 줄 알았으면 네일 아트라도 하고 올걸.
하하하하. 우왕.
한 번만 눌러준 거.
음, 시간차야?
아니, 내가 그냥 원래 다 눌러도 되는데.
쏙?
한 다음에 얘는 자동이 안 돼요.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돼.
음. 쏙? 아, 노서, 노크로.
이건 뭐지? 탑?
탑.
이건 뭐야?
아, 그 애기들 카시트 뭐 이런 건가 봐. 넣는.
아, 여기다 걸으라고?
아님 말고.
느낌이 이 털애기가 귀여워요.
털애기. 자, 털애기라고 하는 스웨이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스웨이드 느낌이에요. 털애기. 얘를 깎아주면서 이 아이를 어, 좀 더 수월하게.
오케이. 자, 넣어주세요. 아, 이거 전동으로 된 것들이 너무 좋아.
응.
은근히 이게 귀찮았거든, 손도 버리고.
맞아.
아, 근데 이게 뭐지? 블루 블랙? 이게 뭐, 뭐라고 했어?
이거 시트 밑에 바닥 바닥 시트라 그랬어.
그건 새로 보내준다 그랬잖아. 아, 얘는 기본 시트. 자.
자,
오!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